안녕하세요. 눈꽃의 식탁이에요. 이번엔 수미네반찬에서 나온 뚝배기달래불고기를 만들어봤어요. 제가 달래를 좋아하는데 방송을 보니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더라고요. 불고기 맛도 훨씬 업그레이드 되면서 향도 좋아서 아주 좋았답니다. 꼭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시작할게요. 먼저 재료 소개해요. 먼저 쌀국수는 미리 물에 담가 불려주시고요. 저는 쌀국수가 볶음용밖에 없어서 볶음용을 사용했는데 이왕이면 얇은 면으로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불고기감은 전 냉동용을 사용해서 키친타월에서 핏물을 빼줬어요. 핏물 뺀 불고기감은 크게 삼 등분 해주세요. 양파 반 개는 채 썰어 놓아주시고요. 청양고추와 홍고추는 송송 썰어주세요. 달래는 뿌리 부분을 손끝이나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흙을 제거하고 지저분한 것을 제거한 다음 깨끗이 씻어서 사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. 이때 머리 부분을 칼등으로 치면 달래 향이 더욱 짙어진답니다. 팽이버섯은 가닥가닥 뜯어 놓으시고요. 배 한 개는 갈아서 면보에 즙만 짜서 준비해주세요. 이제 볼에 고기를 넣고 양조간장 일곱 큰술, 다진 마늘 두 큰술, 후추 세 번 톡톡, 배즙, 설탕 네 작은술을 넣고 잘 버무려주세요. 여기에 썰어놓은 달래를 제외한 야채와 버섯을 넣고 같이 버무려주세요. 이제 뚝배기에 불고기를 담고 물을 자박하게 넣어주세요. 이제 보글보글 끓이다가 불려놓은 쌀국수 한 줌을 넣고 쌀국수가 익었을 쯤에 썰어놓은 달래 한 줌을 살포시 올리면 불을 꺼주세요. 잔열로 달게, 달래가 익으니 섞어서 드시면 된답니다. 과연 맛은 어떨까요? 작은 딸이 원래는 달래를 그닥 안 좋아하는데 먹어보더니 앞으로 불고기에 넣어줘 하더라고요. 불고기의 특유의 미끈거림이나 달래의 강한 향이 싫으신 분들도 이 딱 뚝배기 달래 불고기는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맛있는 요리를 찾아올게요.